야, 이거 너무 길어서 편집해야 되겠다. 음. 자, 여기 보십시오. 여기는 이제 양복점 아까 왔는데, 요 예물시계예요. 예물시계 파는 곳입니다. 시계는 옛날에 금시계 누런 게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실질적으로 어, 뭐 이런 비싼 시계는 별로 없네. 금하고 있지만 다 모조품이고, 아무튼 이런 게 있었다. 괘종시계. 예, 시계 이런 게 있고, 목욕탕. 옛날에 백, 옛날에 백 원, 학생들 백 원 할 때인데 백오십 원이면 좀 뒷긴데, 저는 어릴 때 백 원 할 때 왔는 그 기억이 나요. 예. 야, 카메라 종류. 예, 옛날 카메라, 옛날 카메라는 별로 없다. 요즘 최근에 요게 좀 옛날 카메라고, 예, 거의 다 최근 카메라입니다. 예. 자, 카메라, 옛날 카메라 여기 좀 있네요. 자, 이런 게 좀 있어요. 예. 그리고 옛날 뭐 구닥다리. 예. 옛날에 이게 못 쓰던 폰, 투지폰 이렇게 다 진열해 놨습니다. 예. 이 다이어리, 이 전화기가 옛날에 부자들만 갖고 있던 거예요. 예. 그 당시로 백만 원, 지금 따지면 한 환율 한 천만 원 정도? 예, 전화기 그 정도 비쌌습니다. 예.
때 어, 연탄 엄마가.
자, 여기, 허, 여기 또 있네. 생각보다 커요. 철물점. 여기 철물점도 있고, 음, 책방. 야, 이거 뭐 책도 사고 판다는데, 책방은 조금 작았습니다. 이렇게 선전용으로 해놓은 것 같습니다. 예, 책방이 돼 있고요. 아, 옛날에는 술집을 술 도가라 했습니다. 그래서 술을 제조도 하고 만들고 팔았다. 가정집에서 술을 많이 만드니까 이제 금지령도 내리고 했는데, 아무튼 옛날에는 이게 있었고, 이거 붕어빵 옛날에 좀 팔죠. 사실 지금도 좀 있는 곳입니다. 예. 연탄이 있고, 예, 보살, 처녀보살인데 처녀보살하고 할례밖에 없네. 처녀는 어디 가뿐노? 어, 이런 게 있습니다. 우리 옛날 삶을 그대로 엿장수 할아버지, 할아버지 술 취해서 기분 좋은 많이, 많이 주고 이런 시절이 있었지. 음, 어릴 때 있었던 삼천리 자전거. 자, 굉장히 깁니다. 지금은 뭐 그렇지만 삼천리 자전거도 있고, 저거는 파출소의 모습입니다. 파출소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예, 파출소 순사가 저리 있고 순경이 있고, 저는 시계 같아요. 싸웠는가 뭔가. 자, 파출소 옛날 모습입니다. 이런 게 있었고, 어, 총도 저기 있네. 어. 옛날 우리 뭐 사는 골목을 그대로 재현하는 것 같아. 예, 이 아저씨는 지금 누워가지고 혼자 뭐 하는지 모르겠. 낮술 먹고 지금. 자, 친구들 보세요. 술 먹고 낮술 먹고 째리면 이래야 됩니다. 예. 예.
자, 여기 저 전파사, 아까, 이거 뭐야? 어, 이거 좀 다르다. 아까하고. 여기는 술집 아침에도 같이 있고, 낮에 이렇게, 예, 참. 아, 요즘은 저런 게 없어요. 근데. 예. 카세트, 야, 음악. 음악 빠질 수 없죠. 옛날 카세트 이렇게, 예. 옛날 카세트 테이프하고 이렇게 뭐 라이터하고 이런 거 있, 파네요. 계산기도 있고. 예. 자, 이거는 뭐 이게 뭡니까? 이게 이발소입니다. 이발소. 아, 이발소를 해놨네요. 이발하고 있네. 자, 이발소입니다. 옛날 이발소 전경. 옛날에 이발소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서 이발하고, 뭐 친구 울고 있네. 음. 자, 이게 댄스왕 뭐 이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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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 시원하네, 비교적이요. 이렇게 현대소리사 이렇게 해놨습니다. 여기는 제과점 같아요. 아, 명자하고 달시하고 빵물하고 뭐 봐라 이러고 데이트하고 있네. 자, 옛날에 우리 때 모습입니다. 예. 저거 한 만나고 나면 용돈 한 달 용돈 다 틀리고 없어요. 어, 나도 한 몇 번 갔는데 솔직히. 야, 그때 참, 예, 빵보다는, 예, 빵은 사실 맛이 없더라고 같이 갔는데. 음. 자, 옛날 담배예요, 담배. 옛날 담배. 와따 참. 아리랑, 개나리, 참 옛날 담배. 여러분, 옛날 담배. 담배 피우는 사람들은 참 새롭겠다. 옛날 담배. 장미. 뭐 이렇게 쫙 있습니다. 야, 생각보다 커요, 이게 경주. 여러분. 아이고, 이제 가면 언제 오나 놀래라. 이 사람이 죽을 때 하는 거 상이에요. 마지막에는 꽃상이라 이래가지고 이게 다 치장을 합니다. 예. 상의에는 이 닭이 많아요. 보면 한번 보십시오. 용도 있고 닭도 있고 악귀를 어, 물리친다는 음, 그게 있고, 나중에 저승 가거든 편하게 갈아가서 잘 살아라 하는 그런 거예요. 예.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이겁니다. 예. 종소리 많이 흔들면 또 주인 오니까 제가 그만 흔들게요.
사람은 한번 태어나면 죽게 마련이니까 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예, 특별 생방송 이산가족 찾기 뭐 이런 거 옛날에 나왔죠. 예, 각종 그릇, 예, 이게 우리 밥, 밥그릇입니다. 옛날에는 저 위에 저, 저 밥그릇이 정말 컸어요. 요즘에는 이 밥, 반 공기로 바뀌었는데 지금은 저렇게 먹었다. 먹을 게 없으니까. 예. 그래서 지금 옛날에 먹던 밥에 삼분의 일도 안 먹으니까 쌀이 남을 수밖에 없어. 밥 좀 많이 먹어야 됩니다. 다른 거 먹지 말고. 예. 쌀이 남는 이유가 안 먹으니까 남는 거예요. 왜? 대체제가 많으니까. 뭐 이렇게 천진데 뭐 밥만 먹겠습니까? 예. 그릇점을 봤다. 자, 요 디제이 앉아있네. 아, 포목점입니다. 포목점. 자, 자로 이렇게 했어요. 자로 재고 이렇게 옷을 재단하고 했던, 어, 이분들이 기술자예요. 한복 만드는 기술자들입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옛날 양복들이, 한복들이 쫙 진열되어 있습니다. 예. 그럴싸하네요. 예. 지금 시장 가도 이런 모습 비슷합니다. 아, 예, 옛날 속옷들, 속치마 이런 거, 예, 한복에 입었던 것들 나와 있고, 음, 이건 모자 쪽이 있고, 이렇고. 자, 여기도 뭐냐, 여기 뭐 책방이네요. 어, 또 통속 소설이 많네, 보니까. 예, 책방이 있습니다. 자, 나갑니다, 이제. 자, 여기는 뭐냐, 재봉, 수선, 옷 수선하는 것 같아. 예, 옷 수선하는 것 같고. 이제 가보겠습니다. 예. 아, 여기는 이제, 농 같은 거, 자개농 같은 거 옛날에 사러 파던데, 예, 그런 겁니다. 마지막 별다방 여기서 차 한잔하고 가자. 아, 별마담, 야는 김양아, 니는 뭐 옷을 덜 입었네. 뭐 푹 튀어나왔노. 저 김구나, 일 안 하고 이거 농지 치고 있네. 야, 커피 마시던데. 옛날에는 이런 커피를 마셨거든요. 엘피판에다가. 예, 참 그때가 생각납니다. 자, 이제 예, 마무리합니다. 마치고 다 찍었어요. 예, 이제 달동네를 여기 한번 돌아봤는데 빠르게 약식으로 한 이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여러분, 어, 추억의 달동네 경주 오시면 한번 좀 들려도 괜찮다. 저는 이제, 음, 여기서 이제 그만 찍으려 합니다. 방송을 마치고, 어, 이제 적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한번 눌러라. 엔간하면은.